비상임으로 감사가 소개됐고요.
아, 제가 근데 보니까 자료, 제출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삼 년 사월 십구일 날 비상임 감사로 취임을 하셨어요.
그 이전에는 예, 예, 예,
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팔월 달부터 이천십삼 년 사월까지는 감사가 없었다는 얘기인가요?
있었습니다. 한투의 변광덕이가 변광덕 감사님이 한투에서 했었습니다.
아, 한투에서 나온 건 좋습니다.
예,
그 비상임 감사로 취임을 하셨는데 이때 어떤 경로를 통해서 취임을 하셨죠?
예. 어, 민건홍 씨의 부탁으로 취임이 됐습니다.
민건홍 씨가, 민건홍 씨하고 잘 아는 사이였나요?
예. 아는 사이였습니다.
그러면 저기 그 엘티피 코리아?
예, 이윤아 대표.
이윤아 대표도 잘 아시는 사이고.
잘 아는 사이는 아니었고 사업을 하고 있기, 있기 때문에 아는 사이였습니다.
그럼 그 당시 뭘 하고 계셨죠?
그 당시에는 공직에서 나와서 선, 선, 선문대학교 겸임교수를 하고 있었습니다.
감사께서는?
그리고 어, 어, 한국항공기술연구원 비상임이사를 겸하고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까?
예,
감사가, 감사 이사회 출석하실 수 있죠.
합니다.
그것도 의견 진술할 수 있고, 업무, 업무에 대한 감, 감사하실 수 있고, 그렇죠.
예, 예, 예,
근데 여러 가지 지금 이제 그 감사 요구 자료로 와서 상근감사 관련돼서 준 자료를 보면 감사께서 뭐 역할을 많이 하셨죠.
예.